웃음으로 건강도 잡고 영어도 배우는 시간. 여러분, 평소에 건강 상식 문제 자신 있으신가요? 오늘은 웃음이 주는 건강 효과와 함께 영어 표현도 쉽고 재미있게 알아봅니다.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laughter, 단순히 재미만 줄까요? 사실 웃음은 우리 건강에도 정말 good for 영향을 준답니다. 여기서 건강 상식 퀴즈, laughter의 건강 효과는 다음 중 무엇일까요? 1. 혈압을 높인다. 2. 스트레스를 줄여준다. 3. 소화 불량을 일으킨다. 정답이 뭔지 잠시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바로 2번, 스트레스를 줄여준다입니다. Laugh 보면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가 풀리고 무드도 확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죠. 놀랍게도 laughter는 immune system도 강화하고 reduce pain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정말 helpful 건강 습관이 아닐 수 없네요. 오늘 배운 영어 표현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Laughter, laugh, good for, stress relief, stress, mood, immune system, reduce pain, helpful입니다. 이처럼 간단한 상식도 종종 헷갈릴 수 있답니다. 혹시 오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셨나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강 상식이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건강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